오늘은 부활의 아침입니다. 자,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별로 안 행복하신 것 같은데 행복하십니까? 네. 어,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을 가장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음, 벌써 시간도 많이 됐는데 설교는 한 오 분만 하면 정말 행복하시겠죠? 네. 속으로는 행복하시면서. 사람들은요, 이 행복을 원합니다. 행복하고 싶어해요. 나는 정말 불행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을 원하고 있어요. 근데 생각처럼 이 행복이 우리의 삶 속에 쉽게 찾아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원하는데 이 행복이 우리의 삶 속에 좀처럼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철학자들이 좀 연구를 해봤습니다. 아주 명답을 내놨어요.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불행한 이유는 남이 행복하기 때문이다. 내가 행복한 이유는 남이 불행하기 때문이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는 것 같습니까? 틀린 것 같습니까? 굉장히 심보가 고약하죠. 내가 불행한 이유는 남이 행복해서 그런 거다. 내가 행복한 이유는 남이 불행해서 그런 거다. 그래서 우리는 차마 그의 주장에 동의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필리핀에 있을 때 이제 단기 선교팀들이 몇 번 들어왔었어요. 단기 선교팀들이 한 일 주나 이 주 정도 필리핀에 있다가 한국에 가면 특별히 중고등학생들은 많이 변한대요. 그래서 부모님들한테 참 감사 전화를 받기도 했습니다. 달라졌다. 근데 그 달라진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걔네들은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너무 불쌍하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아, 나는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걸 깨닫고 다시 열심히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인생입니다. 누군가가 불행한 걸 봐야지만 행복해지는 게 인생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행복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행복이라는 절대적 가치를 상대적 가치로 바꾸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해서 이 행복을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얻으려고 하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비교해서 행복하는 거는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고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더 가지고 있다. 내가 조금 더 높은 곳에 있다. 그래서 행복해요. 그럼 어떻게, 어떻습니까? 조금만 있으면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 결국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공들여 쌓았던 그 행복이라는 탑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이 행복이라는 가치를요, 상대적인 것에 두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것에 두어야 됩니다. 즉, 행복이라는 것은 누군가의 이 비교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행복의 주인이 되시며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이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오늘 우리의 행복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깨달으셔야 되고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심으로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번 고난주간 때 시편 일 편부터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 묵상을 다 하셨죠? 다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 시편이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던가요? 제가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딱 두 가지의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 시편 기자가 그 백오십 편의 노래 중에서 노래하는 거를 딱 두 개로 정리하면요, 하나는 하나님의 크심입니다. 하나님의 높으심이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는 무엇이냐면 그 크고 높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이 이 낮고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인생을 돌아보신다 였습니다. 시편의 주제는 딱 이거예요. 크신 하나님이 이 낮디 낮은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을 돌아보신다, 지키신다, 붙드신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노래하겠다. 이게 시편의 주제입니다. 똑같습니다. 이 인생을 돌아보시고 이 인생을 붙드시는 그 크고 높으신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오늘 우리의 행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함께 이제 살아가다 보면 좀 더 행복해져야 되고 좀 더 기뻐야 되고 좀 더 감사해야 할 일이 많은데 살다 보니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고 났는데 정말 이제는 그 장밋빛 인생이 펼쳐질 줄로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둡습니다. 아픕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님은 저한테 항의 아닌 항의를 하신 적도 있습니다.
목사님, 계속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만 이야기하시는데, 그래서 내가 그 십자가 때문에 참고 참고 또 참는데 참다 보니 화병이 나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잠시 스트레스가 쌓이고 정말 이 화가 치밀어 오를 때는 잠시 십자가를 내려놓고 살면 되는 겁니까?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밑에서 그 수많은 조롱들이 쏟아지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좀 듣기 싫은 비난이나 조롱은 바로 내려오라는 조롱이었을 것 같습니다. 내려와라. 내려오면 믿겠다. 그래서 내 기분과 내 감정을 따라서 살 것 같으면 내려가면 되죠. 내려가서 한 대 쥐어박고 다시 십자가에 달면 되는 거, 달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끝까지 끝까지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그 십자가를 끝까지 질 수 있을까? 바로 십자가와 무엇을 믿어야 하는 겁니까? 부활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십자가가 끝이 아님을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지혜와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따라가다 보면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쓰러질 것 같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생각 그 이상 그 너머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비장의 한 수가 무엇이죠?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인생은 죽으면 끝난 거예요. 그래서 불쌍한 거예요. 망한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에게는 이 사망을 이기시는 부활의 권세와 부활의 능력이 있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느냐? 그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 던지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부탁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 삶을 책임지시고 내 삶을 붙드시는 그 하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며 넘어진 자도 일으키시며 그 끝에 이른 자도 다시금 시작하게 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오늘 그 하나님을 믿고 다시금 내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다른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걸어가는 이 시간들, 이 순간들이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를 쓰러뜨릴 것 같지만 나의 죽음도 나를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부활이시고 하나님이 승리이시고 하나님이 이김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행복하려면 그 하나님에게 내 삶의 주권을 내어드려야 돼요. 온전히 내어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리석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인생의 어리석음은 이제 점점 키가 자라고 몸이 커지면서 스스로 책임져 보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다 큰 어른이 부모님께 손을 내미는 거는 창피한 일이고 부끄러운 일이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인생일 경우에 한해서 그래요. 왜냐하면 부모님도 늙고 부모님도 약해지기 때문에 그 늙고 약한 부모님에게 손을 내미는 거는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이 맞죠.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늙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약해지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여전히 작은 자요, 무능한 자요, 부족한 자입니다. 근데 이 작고 부족한 자가 스스로 이제는 하나님 없이 내 힘 가지고 내 능력 가지고 살아보려고 하니 그 인생이 되겠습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고 저 행복은 저 멀리 달아나고 없는 겁니다. 행복은 여전히 나의 전부이신 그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실 것이니 나는 다시금 내어드리겠습니다. 맡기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밝습니까? 어둡습니까? 저는 사실 깜깜해요. 한 치 앞도 모르겠습니다. 한 치 앞도 몰라서 불안하고 염려가 우리의 이 모든 삶을 뒤흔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부활의 주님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깜깜하고 지금은 보이지 않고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끝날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부활의 주님이 있어요. 사망을 이기시는 그 모든 권세와 그 모든 능력을 가지신 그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망할 수 없고 쓰러질 수 없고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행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부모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 다시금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리면서 그 하나님이 주신 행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부활이 행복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활은 우리에게 영원한 것과 참된 것을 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요, 너무 이 앞만 보고 살아가고 있어요. 앞만 보고. 멀리를 보지 못합니다. 여기에 목숨 걸고 살아가요. 여기. 이게 전부인 줄로 알고 여기에 우리는 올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운동을 하면요, 고수가 있고 초보가 있습니다. 이 고수와 초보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뭐 여러 가지 기능의 차이도 있겠지만 결국은 시야의 차이입니다. 시야. 멀리 볼 수 있느냐, 몇 수 앞을 내다볼 수 있느냐, 그러면 고수인 거예요. 근데 초보는 뭡니까? 이것만 보는 이것만. 그러니 아무리 연습하고 아무리 훈련해도 그 고수의 벽을 뛰어넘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활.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이게 전부가 아니다라고 보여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부활은 지금 이 삶이 당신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이 너머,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어디에 뛰어들어야 될 것인가? 여러분, 레드오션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또 블루오션이라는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레드오션이 뭐죠? 포화 상태입니다. 포화 상태. 블루오션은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는 상태를 블루오션이라고 해요. 근데 사람들이 다 이 몰려있는 곳으로 뛰어갑니다. 그러니 경쟁이 더 치열해지겠죠. 경쟁이 치열해지니 또다시 도태되고 또다시 넘어지고 또다시 슬퍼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부활을 믿는 자들이 정말 이 세상 사람들의 숟가락으로 가득 차 있는 이곳에다가 내 숟가락을 더 꽂으려고 하니 행복할 수 있을까요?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나의 숟가락을 얹을 때는 더 이상 우리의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너희의 숟가락을 거기에다가 꽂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영원한 것에다가 좀 두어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고 보여주고 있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운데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사 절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그 수가성 여인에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이 세상이 주는 물이 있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물이 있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마셔도 또 갈증이 생기는 거예요. 마셔도 또 목마른 거예요. 많이 마시면 그 목마름이 해결될 줄 알았는데 더 목마르고 더 아픈 거예요. 그 주님이 야, 내가 주는 물이 있다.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내게로 와서 마셔라. 부활의 주님이 오늘 우리를 그 생명의 자리로, 마르지 않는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며 누가 주는 것을 받아 먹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숟가락을 어디에 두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고린도전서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속은 자다, 망한 자다, 불쌍한 자다. 그러나 우리가 속은 자가 아니고 망한 자가 아니고 불쌍한 자가 아닌 가장 확실하고 가장 분명한 증거는 무엇이죠? 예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신 거예요. 다시 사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영원한 곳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영원한 곳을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 부활을 믿는 자들이 어찌 그 영원한 곳으로 가지 않고 여기에 또다시 목숨 걸고 살려고 하십니까? 다시 한번 부활이 보여주는 그 영원한 것을 보십시오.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그 참 소망을 기대하십시오. 부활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게 되면, 정말 부활이 우리의 삶에 그 영원한 것을 보여주게 되면, 그래서 그 영원하고 참된 것을 보게 되면 우리는 얼마든지 세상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얼마든지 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좀 부끄러운 고백이긴 하지만 참 이 사람들은 돈 때문에 많이 싸웁니다. 돈 때문에. 결국 싸우는 이유는 돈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 영원하고 참된 것을 바라본다면 여러분, 그걸 포기할 수 있습니까? 누군가가 내가 조금 더 가져야 되겠어 라고 할 때 그래, 가져라 라고 던질 수 있을까요? 야, 내가 너의 그 모든 것을 가져가야 되겠어. 그 우리는 그걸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 행복은 무엇입니까? 빼앗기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왜요? 내 소망은 거기에 있지 않거든요. 내가 잃어버려도 빼앗겨도 그들이 다 가져간다 하여도 무엇은 가져갈 수 없습니까? 내 안에 있는 그 부활의 소망 가져갈 수 없는 거예요. 그 영원하고 참된 것은 건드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버리고 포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의 소망을 가진, 부활을 믿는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정말 내가 어디에다가 소망을 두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이것이 영원한 줄로 믿고 이것이 소망인 줄로 믿고 살았다면 부활을 모르는 겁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이 세상 너머를 보여줍니다. 영원한 것을 보여줍니다. 참된 것을 보여줍니다. 정말 그 부활을 믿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의 이 소망을 그 하나님에게 두면서 이 땅을 거절하고 이 땅과 다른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부활의 사람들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활이 행복한 이유가 무엇일까? 부활이 행복한 이유는요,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고 방향이 정해져 있어요. 지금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보내면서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전파한다. 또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증인이다 라고 합니다. 이 부활의 주님을 믿고 나서 그의 삶은 이 사명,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고 보여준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이 정해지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이들이 이제 방학이 끝났어요. 아이들이 방학이 정말 행복하고 즐겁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방학이 아니고 똑같은 거예요. 퇴학당했다면 그 시간들이 행복할까요? 여러분, 이 방학이 행복한 이유는 무엇이 있기 때문이냐면 개학이 있기 때문에. 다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배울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있으니까 행복한 거예요. 근데 퇴학은 뭡니까? 이제 할 게 없는 거예요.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학 때 집에 있고 퇴학 때 집에 있고 똑같이 집에 있지만요, 집에 있는 시간은 전혀 다릅니다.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이 정해져 있으면요, 그 사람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유와 목적과 방향이 분명하거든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하지 않거든요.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이리로 가도 괜찮고 저리로 가도 괜찮은 겁니다. 그러나 이리로 가도 예수를 위하여, 저리로 가도 예수를 위하여. 이 목적이 분명해지니까 행복해지는 거예요. 또 특별히 이 목적이 분명해진 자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아니지만 바로 그 위에 우리 십오 장 십 절 한번 볼까요? 십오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 은혜 고백 언제 나오게 되었느냐? 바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그 사도 바울에게 전해진 은혜입니다. 그냥 그 향방 없이 살아가는 자에게 은혜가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의 주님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를 세워가시고 그를 온전케 하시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니 행복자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가 무슨 이유, 무슨 목적, 무슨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그냥 세상에 가는 대로 따라가시면 안 되고 흘러가시면 안 되고 쫓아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부활의 주님이 있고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나아갈 분명한 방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회복하십시오. 이것을 되찾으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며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 오늘 우리의 행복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